왼발로 차지 그냥.
또 왼발 닫고.
그러니까네. 왜 오른발로 찼지? 벽이 또 벌어져 있어서 그런가?
또 보였나봐요. 저 사람도 좀 슬렁슬렁 뛰는 거야.
엄청 서로서로 뛰어.
공격. 형 뒤에 붙어!
야, 씨, 뭔가. 오, 오. 야, 저 키퍼 진짜 벽이다, 벽. 야. 어? 와, 저 키퍼 아니었으면 진짜 와, 대박이네. 오늘 컨디션 유난히 좋은 것 같아.
저 키퍼를 뚫으려면 살을 빼야 될 것 같아요.
네가? 너희가 딱히 뚫길 바라지 않아.
아, 형 진짜 저 아까 트래핑은 잘했어요.
아, 그 다음 뭐 하냐고. 어?
아, 이거 넣었다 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.
너도 그 키퍼 거의 위치 있을 줄 몰랐던 거지. 어우, 백업, 백업, 백업. 어, 김주영 좋아.
살려, 살려.
와, 넘어지고 바로. 야, 씨, 좋다. 델라 빨리 가, 임마.
붙어, 붙어.
그렇지. 분위기 너 탔다 지금. 야, 샤.
형 뒤도 봐요, 뒤, 뒤, 뒤.
아니야, 안 주는 게 낫잖아.
에이, 뒤 보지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이 아저씨가 와서 게임이 잘 풀리는 건가? 아, 크로스가 다 너무 길다, 크로스가.
저 사람이 좀 그나마 가운데서 제대로 패스해줘가지고.
그치. 어. 아니, 내가 보기엔 이번에 홍가 저 아저씨랑 홍가가 있어서 그런가 봐. 저 아저씨랑 둘이 잘하니까.
형 지쳤다.
쟤는 아직도 앉아있네. 아, 이런 날씨 축구하기 진짜 진짜.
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.
에휴, 씨, 내가 이러고 있으니 내가. 이럴, 이럴 때 힘 빠지는겨. 그치. 뒤 주고.
뒤, 뒤.
아, 이 아저씨는 영입하자. 어, 잘하네, 이 아저씨.
딴지만 있었어. 얘랑 다
야, 짠지 이 새끼 뭐해?
예?
짠지 뭐하냐 요즘에?
얘요?
폰 팔아?
여, 여자친구 만나느냐고 지금 걸렸어요.
새끼 회비 밀린 거 받아야 되는데 씨. <laughs> 어, 네 주변 친구들은 어? 채무가 지금 장난 아니야. 연체가.
제 주변 친구라고 해봤자 짠지밖에 없지 않아요?
아씨, 걔 있잖아. 걔 제, 유, 그, 걔 맞, 제일이 맞나?
아, 제 주변이라 하지 마요.
제이, 제일이 맞, 제인이.
개인이 형이요?
어.
형, 제 주변이라고 하지 마요.
어디 주변이 지금.
아유.
짠지가, 짠지가 너랑 합치면 우리 회비 반 나올걸?
에이, 그건 오바죠.
<laughs> 삼분의 일. 현재 보유액의 삼분의 일 나와, 진짜.
에이. 에이.
갑자기 일방적인데? 나이스.
아, 음.
자하! 기네, 킥이 다.
오! 민중님 여섯 번 보내는 거잖아.
이제 나간 거 아니야, 저거? 저 정도면 내가 넘어졌을 때 그 기억 나는데?